본격 영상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카드 할인 및 최저가 할인 구매 방법과 관련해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 다시 내용 이어가자면 아이패드 프로 칠 세대 십삼 인치를 처음 손에 들었을 때 가장 먼저 느껴지는 건 세련된 디자인과 고급스러움입니다. 얇고 가벼운 바디는 휴대성을 극대화하며 어디서든 쉽게 작업할 수 있게 해줍니다. 알루미늄 소재 본체는 내구성이 뛰어나고 마감이 매우 정교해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. 엠사 칩 덕분에 더 빠르고 강력한 성능을 경험할 수 있어 창작 작업이나 멀티태스킹에서 성능을 최대로 발휘합니다. 디자인과 성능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는 아이패드 프로는 어떤 환경에서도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 공식 애플 매장에서는 정가를 지불해야 하지만 reseller 사이트에서 최대 이십오 퍼센트까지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. 댓글란 링크를 통해 십 퍼센트 추가 할인이 가능하니 이 기회를 꼭 활용하세요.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!